어, 아 진짜 아제베도 선수의 그 근성을 엿볼 수가 있었고요. 진짜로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마지막에 정말 끝내려고 했었는데 어, 이렇게 쉽지 않을 줄 몰랐어요. 진짜 아니, 어, 이렇게 어려울 줄 몰랐어요. 정말 끝까지 버티시더라고요. 어, 운이 좋아서 어쨌든 이겼다고도 생각은 합니다. 정말로. 어, 정말 열심히 훈련해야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아, 네. 좀 신중해졌던 것 같아요. 신중했던 것 같고, 어, 중요한 경기라고도 생각을 했기 때문에 좀 더 그랬던 것 같습니다. 네. 어, 조금 생각보다, 아, 굉장히 조금 <laughs> 루즈해졌네요. 진짜로. 루즈해졌어요. 아, 열나네. <laughs> 아, 한 일 라운드 지나고 나서 쉽지 않겠구나 싶었어요. 예, 몇 번 정타가 들어갔는데, 어, 버티니까, 야, 이거 끝까지 버티겠구나, 이 양반 싶었습니다. 그, 그 여지없이 끝까지 버티시더라고요. 끝까지. 그리고 위험했고, 저도. 예, 어, 역시 힘이 있더라고요. 음. 예. 그, 끝나고 거의 한 십 초 전에 제가 그, <laughs> Are you okay? 괜찮아? 이렇게 괜찮아? 이렇게 괜찮아? 이렇게 물어봤거든요. 예. 아, 어, 뭐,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. 저 되게 좀 운이 좋아서 그렇게 정타가 들어갔었는데, 이훈중 관장님께서 그렇게 투훅 왼발을 발로 같은 손 같은 발을 차봐라 해서 주문을 넣어서 했는데, 그래도 버티는 거, 잘 안 보이는 각도에서 맞았는데도 버티시더라고요. 대단합니다. 대단하다고 생각했습니다. 아니요, 벌 받았다고 생각합니다. 저. 벌 받았죠 뭐. 제대로 시합 준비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도와줬는데 제대로 된 시합도 못했고, 지금 몸 관리도 제대로 못했고, 좀 감량하는데 좀 애로사항이 좀 있었어요. 많이 힘들어가지고 좀 이번에 좀 힘들었는데 사는 게 쉽진 않습니다. <laughs> 어, 강한 선수죠. 강한 선수고 지금 이 정도의 경기력으로 저 선수를 제대로 이길 수 있을까라는 의구심이 들어요, 사실은. 아, 정말 화가 나네요. <laughs> 준비를, 예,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좀 어디 뭐 산속 같은 데라도 가서 <laughs> 예, 치악산 올라가가지고 몇, 몇 박 며칠 있던지 뭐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뭐 팬들 앞이니까 최대한 좀 좋아 보이려고 노력도 많이 하려고 합니다. 좋아 보이려고 많이 하고 많이 애쓰고 하려고 이렇게 존, 팬, 와주신 팬분들에게는 항상 이렇게 존중을 해야죠. 저는 감사한 분들인데, 예, 정말.
아, 이게 그게 이제 또 관장님한테 혼날 생각도 많이 하게 되고 <laughs> 이거 한 이거 진짜 아, <laughs> 아 진짜 <laughs> 네, 많이 혼날 것 같습니다.
아, 그것 때문에 지금.
네, 지금 아, 많이 혼나겠다. 눈물이 나더라고요. 좀 눈물이 났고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. 진짜 대단하다고. 저는 문재훈이라는 선수를 존경하거든요. 관장으로서 존경하고 선수로서 존경하고 인간으로서 존경하기 때문에 아, 이렇게 은퇴식을 할 수 있는 사람이라서 너무 좋습니다. 예, 문재훈이라는 사람이. 저는 문재훈이라는 선수가 이렇게 명예로운 은퇴를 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, 사실. 예, 샤마 아니었으면 울었을 것 같아요. <laughs> 어, 저는 음, 그래도 난딘 형님이, 임성형님이 잘 돼서 너무 좋아요. 진짜 아마추어 시절부터 봤었나? 한 십 년 전에? 그때부터 여기까지 올라온 거잖아요. 포기하지 않고. 이 포기하지 않는 남자가 얼마나 대단한 건지 보여줘서 너무 좋아요. <laughs> 그런 게 있어요. 예, 저는 보면은 기분 좋아지는 사람 그런 것 같아요. 제가 좀 더 잘했으면 좋았을 텐데. <laughs> 음, 다음 대회에서는 이번에 다음번에는 이번엔 스텝을 제대로 못 뛰었으니까 다음번에는 문재훈 같은 문재훈, 양지용 같은 스텝, 스텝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타! 이렇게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아, 이거 바, 정말 경기 봐주신 분들 그리고 응원해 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번에는 이소룡에 대해서 오겠습니다. <laughs> 정문홍의 제자로서 오겠습니다. <laughs>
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예!
같이 한번 사진 찍읍시다.